설악동에 설치된 매직그레이팅 와서 촬영합니다. 저기 쭉 내려가서 저 출렁다리를 건너서 한 칠백 미터가 있고요. 여기는 설악산 저 개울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가서 한 삼백 미터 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저 도로로부터 한, 한 팔 미터 이상 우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쭉 이렇게 되어 있고 관광객들이 아주 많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.
설악 계곡의 이름 얘기래. 알겠지?
여기는 광장이고요. 광장에 이렇게 돼서 다시 쭉 연결되어 있고요. 그래서 저쪽으로 내려와서 건너편으로 한 삼백 미터가 더 산쪽에 있습니다.